우리 하나님 말씀 보겠습니다. 민수기 삼십사 장 일 절부터 십오 절까지 우리 다 같이 합독하시겠습니다. 같이 읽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너는 이스라엘 자손에게 명령하여 그들에게 이르라. 너희가 가나안 땅에 들어가는 때 그 땅은 너희의 기업이 되리니 곧 가나안 사방 지경이라. 너희 남쪽은 에돔 곁에 접근한 신광야니 너희의 남쪽 경계는 동쪽으로 염호 끝에서 시작하여 돌아서 아그랍빔 언덕 남쪽에 이르고 신을 지나 가데스 바네아 남쪽에 이르고 또 하살아달을 지나 아스몬에 이르고 아스몬에서 돌아서 애굽 시내를 지나 바다까지 이르느니라. 서쪽 경계는 대해가 경계가 되나니 이는 너희의 서쪽 경계니라. 북쪽 경계는 이러하니 대해서부터 호르산까지 그어라. 호르산에서 그어 하맛 어귀에 이르러 스닷에 이르고 그 경계가 또 시브론을 지나 하살에난에 이르나니 이는 너희의 북쪽 경계니라. 너희의 동쪽 경계는 하살에난에서 그어 스밤에 이르고 그 경계가 또 스밤에서 리블라로 내려가서 아인 동쪽에 이르고 또 내려가서 긴네렛 동쪽 해변에 이르고 그 경계가 또 요단으로 내려가서 염에 이르나니 너희 땅의 사방 경계가 이러하니라. 모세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이는 너희가 제비 뽑아 받을 땅이라. 여호와께서 이것을 아홉 지파 반쪽에게 주라고 명령하셨나니 이는 루벤 자손의 지파와 갓 자손의 지파가 함께 그들의 조상의 가문을 따라 그들의 기업을 받을 것이며 므낫세 반쪽도 기업을 받았음이니라. 이 두 지파와 그 반지파는 여리고 맞은편 요단 건너편 곧 해돋는 쪽에서 그들의 기업을 받으리라. 아멘. 자, 열두 지파 이제 땅 분배가 다 이루어졌죠. 어, 그리고 가나안 지경 밖에 있던 그 그 동편, 요단 그 동편에 있는 거기에도 루벤과 갓자손 그리고 므낫세 반지파 그래가지고 이제 가나안 땅 안에는 아홉 지파 반, 가나안 땅 약간 밖에 예, 처음에 들어갔던 어, 두 지파 반 합쳐서 열두 지파. 열두 지파는 야곱의 열두 아들 이름이죠. 어, 그러면 요셉은 왜 여기 안 나옵니까? 그래서 요셉에게는 아들 이름이 있는데 에브라임과 므낫세. 그래서 이제 반지파라 한 거예요. 요셉이 빠지고 어, 아들이 그, 예, 그래서 므낫세, 에브라임 해가지고 이제는 열두 지파가 얻게 된 겁니다. 그래서 여기서 제일 많이 나오는 말이 무슨 말이냐? 많이 나오죠. 경계라는 말이 임하고 이제 그것은 지경을 넓히는 거죠. 어, 그 말씀이 이제 성취되는 거고, 기업이란 말이 나오잖아요. 기업. 예, 기업. 오늘 삼십사 장 아, 이렇게 이 절에도 보면 그 땅은 너희의 기업이 되리 고 가나안 사방 지경이니라. 십오 절에도 이 두 지파와 반지파는 여리고 맞은편 요단 건너편 곧 해돋는 쪽에서 그들의 기업을 받으리라. 아멘. 그러니까 이 열두 지파가 땅 분배하고 기업을 받은 거예요. 네. 그리고 이제는 십육 절부터 이십구 절까지는 책임자를 세운 거예요. 기업을 나눌 자를 세운 거예요. 자, 십육 절부터 이십구 절까지 우리 다 같이 합독합시다. 여호와께서 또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너희에게 땅을 기업으로 나눌 자의 이름은 이러하니 제사장 엘르아살과 눈의 아들 여호수아니라. 너희는 또 기업의 땅을 나누기 위하여 각 지파의 한 지휘관씩 택하라. 그 사람들의 이름은 이러하니 유다 지파에서는 여분네 아들 갈렙이요, 시므온 지파에서는 암미훗의 아들 스무엘이요, 베냐민 지파에서는 기슬론의 아들 엘리닷이요, 단지파, 단자손 지파에서는 지휘관 요그리의 아들 북기요, 요셉 자손 중 므낫세 자손 지파에서는 지휘관 에봇의 아들 한니엘이요, 에브라임 자손 지파에서는 지휘관 십단의 아들 그므엘이요, 스불론 자손 지파에서는 지휘관 바르닥의 아들 엘리사발이요, 잇사갈 자손 지파에서는 지휘관 앗산의 아들 발디엘이요, 아셀 자손 지파에서는 지휘관 슬로미의 아들 아히훗이요, 납달리 자손 지파에서는 지휘관 암미훗의 아들 브다헬이니라 하셨느니라. 이들이 여호와께서 명령하사 가나안 땅에서 이스라엘 자손에게 기업을 받게 하신 자들아. 이제 책임자, 아, 우리는 책임자를 세운 거예요. 여기 저 익숙한 단어가 나오죠. 어, 그 제사장 엘리아살과 눈의 아들 여호수아, 아, 여호수아, 아, 유다 지파, 아, 여호수아를 이렇게 선택. 아, 그 여호수아니라 그러면서 십구 절 유다 지파에서는 여분네 아들 갈렙이요 이렇게 나옵니다. 아, 그리고 엘리아살의 눈의 아들 여호수아, 아, 여호수아 갈렙 우리가 들어봤죠? 예, 그런 이제 땅을 다 이렇게 차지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주신의 기업은 토지였어요. 토지, 땅. 어, 이스라엘 백성에게 주신 기업은 토지, 땅. 그러면 오늘날 우리에게 주신 기업은 뭘까요? 어, 우리에게 주, 주신 기업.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구원받은 자에게 영생을 선물로 주었잖아요. 어, 영원한 생명, 이게 기업이라는 거예요. 예, 예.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구주로 고백하고 그 예수님을 인생의 주인으로 영접하고 영생을 선물로 받은 것. 이것처럼 큰 기업이 어디 있습니까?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요한복음 오 장 이십사 절에는 영생을 얻었고, 어, 영생을 얻었고 심판에 이르지 않으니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겼느니라. 영원한 기업. 그러니까 이미 저와 여러분이 받은 거예요. 어. 그래서 이 영원한 기업을 누리니까 그때 우리에게 오는 축복이 뭐냐면 한번 따라해 보시죠. 평안. 평안이 오는 거예요. 평안. 그러니까 편안과 평안은 달라요. 이제 세상 사람들의 목표는 뭐냐? 편안이잖아요. 예. 그래서 열심히 공부하고 열심히 일하고 열심히 노력하고 해서 이제 좀 큰 집에서 좀 살고 어, 또 좋은 차도 좀 끌고 다니고, 어, 또 좋은 음식도 먹고, 어, 그게 이제는 뭐 쭉, 그죠? 어, 또 여행도 좀 가고, <laughs> 그게 뭐냐면 니은자 편안. 그게 세상에 주는 또 세상 사람들의 행복이죠. 근데 어떤 면에는 그게 진짜 행복은 아니야. 진짜 행복은 뭐냐? 성경에서 말하는 것은 평안. 아멘? 평안. 동그라미 평안. 그래서 평안을 너에게 끼치노니 곧 나의 평안을 너에게 주노라. 내가 너에게 주는 것은 세상이 주는 것 같지 않다. 그래서 세상에서는 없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기업이 뭐냐? 예수님 안에서 있는 참 평안. 아멘? 이 축복을 오늘도 우리가 누리는 거예요. 예. 그리고 이 예수 그리스도가 십자가에 죽으셨고 부활하셨고 승천하셨어요. 그래서 우리는 뭘 믿어야 되냐? 다 이루었다. 아멘? 예, 다 이루었다. 예수님 십자가에서 다 끝냈다라는 거예요. 왕, 제사장, 선지자 되신 그분이 오셔서 십자가에서 다 끝냈다라는 거예요. 예. 그래서 그분이 가장 큰 선물을 주셨는데 성령을 보내주시겠다. 그래서 오순절 날 성령이 임한 거예요. 교회의 축복. 어. 그래서 진짜 성전은 뭐냐? 오순절 성전. 어. 성령이 우리 속에 임해 있다. 하나님 나라가 임해 있다. 그러면 흑암이 꺾인다고 했잖아요. 응. 그러니까 그 영원한 기업이 뭐냐면 성령이 우리 안에 내주하시고 우리를 인도하시고 그 성령으로 충만케 하사. 그러니까 하나님 말씀에 붙잡힌 삶. 여러분, 그 우리가 매일 메시지 이렇게 듣고 또 이렇게 집중하니까 평안이 오, 오던가요? 어, 오죠. <laughs> 어, 오죠. 예. 그 평안이 그 뭐냐? 그 영원한 기업이다 이 말이죠. 어, 성령이 왜냐? 우리 안에 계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요한복음 일 장에는 표현하기를 은혜의 은혜라라. 요한복음 일 장 십육 절에 그랬어요. 은혜의 은혜라. 우리가 이 메시지 계속 들으면 은혜가 은혜 정도가 아니고 은혜의 은혜라라. 아멘. 예, 계속 넘치다 이 말이죠. 이 성령 충만이 뭔고 아니에요? 고여있는 물이 아니고 물이 막 콸콸콸 샘물처럼 바위에 나는 그 반석의 물처럼 팍 솟아나는 거 있죠. 어, 생명처럼. 예, 그 우리, 우리 영혼이 그 고갈된 영혼이 하나님 말씀에 그 은혜의 단비로 넘쳐 생수의 강이 넘친다. 어, 그죠? 생수의 강이 넘친다고 표현했잖아요. 이 축복을 오늘도 누리고 우리가 말씀 붙잡는 게 축복이다. 그리고 여기서 기업의 의미는 한번 따라해 보십시오. 세계복음화. 아, 결국은 가나안 땅 들어가는 것은 그 구약에는 땅을, 토지를 이야기했지만 우리에게 진정한 땅은 뭐냐면 세계복음화의 땅. 아, 세계복음화 한다 이 말이죠. 이삼칠, 빈 곳, 오천 종족 살리는 것, 그게 굉장한 치유고 그것이 뭐냐? 하나님의 계획이다 이 말이죠. 그래서 다시 말해서 전도와 선교는 최고의 상급이다. 우리가 열 가지 발판 이번에 기도했잖아요. 하나님의 주권, 하나님의 방법, 뭐 하나님의 그 말씀, 쭉 하나님의 역사, 그죠? 어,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성전, 통치 쭉 했잖아요. 그 마지막이 뭡니까? 하나님의 상급. 상급은 뭐냐? 누구에게 있다? 전도자에게 있다. 별과 같이 빛난다 했잖아요. 로마서 십육 장의 제자, 영원한 제자. 이게 기업입니다. 그래서 전도와 선교는 최고의 상급이고 최고의 기업이다. 이 일을 하는 제자 한 사람이 기업이다. 그러니까 뭐냐? 여러분 한 사람이 기업입니다. 아멘? 내가 하나님과 방향 맞추고 나를 전도자로 불렀고 그리스도의 제자로 불렀고 어, 많은 사람을 살리는 증인으로 불렀다면 진짜 하나님이 나의 기업이고 그 하나님을, 그 하나님의 계획을 발견한 그 우리가 기업이다. 어. 그래서 오늘 하루도 뭐냐? 언약 속에 있으면 된다. 그래서 붙어 있으라 그랬잖아요. 붙어 있으라. 어. 가지가 포도나무에 붙어 있으면 저절로 열매를 맺는다. 그래서 우리가 말씀의 흐름 따라가고, 어, 언약궤 따라가고 성막 중심으로 살고 그러면 그것이 영원한 어, 기업이 예, 여러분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 하루도 하, 영, 영원하신 나의 기업 예수 그리스도 누리는 복된 하루가 돼야 될 줄 믿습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정말 아브라함에게 약속했던, 이삭에게 약속했던, 야곱에게 약속했던 그 약속의 땅 가나안 땅, 이제 열두 지파가 이제 정착을 하고 땅을 분배하고 아버지 기업을 얻게 하신 것을 보면서 아, 하나님 말씀은 반드시 성취되어지는 줄 믿습니다. 이번 주 말씀에 우리가 하나님의 계획이 무엇인지 질문하고 질문하는 기도를 하라고 말씀을 받았는데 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계획을 우리가 묻고 기도하고 하나님이 준비하시는 것, 또 하나님이 정말 목적을 분명히 알고 아버지 하나님의 오직 그리스도 하나님의 나라 성령 충만을 누리는 하루가 되게 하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의 영원한 기업이요, 하나님의 나라가 영원한 기업이요, 세계 복음화가 영원한 기업이요, 그리스도의 제자 전도자의 삶을 살아가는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영원한 기업인 줄 믿습니다. 오늘도 이 아침에 우리 아버지 하나님, 또 김목사님 가정과 또 우리 도권사님, 차권사님, 황권사님, 최집사님 또 이 아침에 단잠에 깨우셔서 여호와 바라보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우리 장로님 가정과 또 아버지 지교예배는 모든 우리 권사님들, 집사님들 가정과 또 우리 렘넌트들 모든 학업과 미래가 정말 아버지 오늘 하루도 예수 그리스도가 주인 되어지는 삶, 예수 그리스도가 영원한 기업이 되는 삶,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의 전부가 되어지는 복을 누릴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오늘 하루도 이제 우리가 또 오늘도 화요 집회 또 아버지 모임을 통해서 말씀을 받습니다. 아버지 최고의 힘을 얻는 날 되게 하여 주시옵고 오늘 하루도 종일 말씀이 말씀 속에서 힘을 얻는 복된 은혜의 날 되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